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사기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또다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칠 년 동안 미디안의 지배 아래 두셨다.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압제하니 이스라엘 백성은 미디안 때문에 산속에 은신처로 동굴과 요새를 마련했다. 이스라엘이 곡식을 심어 놓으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같은 동쪽 사람들이 침략하여 이스라엘의 밭에 진을 치고는 멀리 가사에 이르기까지 작물을 망쳐 놓았다. 그들은 이스라엘이 먹고 살 것을 하나도 남겨두지 않았고 양이나 소나 나귀 한 마리도 남겨두지 않았다. 마치 메뚜기 떼가 쳐들어오듯이 그들은 자기네 소떼와 장막을 가지고 들어와 그 땅을 차지해 버렸다. 게다가 그들의 낙타는 수를 헤아릴 수조차 없었다. 그들은 진격해 들어와서 그 땅을 폐허로 만들었다. 미디안 때문에 가난해질 대로 가난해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부르짖었다. 한 번은 이스라엘 백성이 미디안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한 예언자를 보내셔서 이런 말씀을 주셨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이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구해내고 종살이에서 해방시켰다. 나는 너희를 이집트의 폭정에서 구하고 또 모든 압제자의 손에서 구해냈다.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땅을 너희에게 주었다. 나는 너희에게 나는 하나님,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가 살고 있는 땅 아모리 사람들의 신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말라 하고 말했다. 그러나 너희는 내 말을 듣지 않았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내용상 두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일 절부터 오 절 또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사 드보라로 인한 사십 년의 평화가 끝나자 그들은 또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의 목전에 또다시 악을 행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표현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전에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기억하고 계세요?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 이 말이 어떠한 뜻이냐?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못한 삶을 살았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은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가나안에 있었던 가나안 족속들은요, 우상과 더불어 살아갔고 우상을 의지했고요, 그들을 음란하게 섬겼어요. 그것을 뭐라고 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그 당시의 문화였고요, 많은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너희는 우상을 섬기지 말아야 한다. 그들에게 마음을 뺏기지 말아야 한다. 그 산 신상들을 다 쳐부숴야 한다. 그리고 나만 바라봐야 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준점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준점으로부터 벗어난 삶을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민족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동일한 기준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기 때문입니다. 지금도요, 우리의 문화 속에서 용인되어지는 삶이 있어요. 야, 이 정도는 괜찮아. 이렇게 사는 건 당연해. 라고 생각되어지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교제를 하면요, 이 땅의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결혼을 하지 않아도요, 성적인 결합을 맺어요. 성관계를 갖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성적인 결합은요, 결혼 안에서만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세상은 괜찮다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은 아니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또요, 세상에서는요, 동성애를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괜찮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서로 사랑하는데 뭐가 문제가 돼? 어, 서로 괜찮다는데 왜 너희들이 뭔데 이들을 정죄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성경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삶의 모습이 바로 동성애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조금 민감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아, 뭐야, 왜 저렇게 이야기해? 라고 생각이 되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오늘의 말씀에 우리는 귀 기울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 세상이 이야기하는 것, 세상이 괜찮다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삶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평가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참 좋은 청년들, 그리고 주의 모든 자녀들, 우리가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의 문화가 기준이 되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네. 이로 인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십니다. 어, 미디안은요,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라의 넷째 아들의 이름이었어요. 어, 그 아들의 자손들이 바로 미디안 족속이 되는 것입니다.
이 미디안 족속은요, 한 곳에 정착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떠돌아다니면서 생활했던 유목민이었습니다. 처음 이스라엘 백성과 그리고 이 미디안 족속은요, 매우 친밀한 관계였어요. 우리가 무엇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느냐? 모세의 장인은 미디안의 제사장으로서 어, 이스라엘 백성과 매우 우호적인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갔다라는 거죠. 그런데 광야 생활을 하면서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사 절을 보면요, 미디안은 모압과 결, 결탁해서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는 행동을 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민수기 이십오 장을 보면요, 싯딤에서 이스라엘을 음행과 우상숭배에 끌어들인 민족이 바로 미디안 족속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미디안 족속을 진멸하라 라고 명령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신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본래는 군사적으로 이스라엘보다 더 약한 족속이 바로 미디안 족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약한 족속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넘기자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칠 년 동안 다스리게 됩니다. 약탈하고 노력하는 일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원래 미디안이 강했기 때문에 이 강한 미디안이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힌 것이 아니라 약했지만 하나님께서 이들을 넘기자 이 강함과 약함에 상관없이 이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스라엘 민족을 통치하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세상이 강함과 약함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을 해야 합니다. 이러한 침략과 노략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했던 모습이 있어요. 우리가 아까 전에 읽었는데 이 절 후반부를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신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라고 이야기해요. 메시지성경을 보면요, 요새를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들을 지켜줄, 자신들이 숨을 수 있는 그러한 곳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요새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스라엘 민족을 지켜줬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성경의 기록을 보면요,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이 미디안은 자기뿐만 아니라 아말렉과 동방에 있는 이방 민족들과 결탁해서요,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괴롭혔냐? 메뚜기 떼가 지나간 것과 같이 괴롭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뉴스를 보면요, 메뚜기 떼가 지나간 곳의 모습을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는 거예요. 황무지가 됩니다. 그들의 침략과 노략질이 얼마나 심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표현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이는요, 하나님의 예언이었습니다. 너희가 나를 떠날 때에 너희들의 삶은 이렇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미리 말씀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삼십삼 절입니다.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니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날 때에 하나님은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들을 지켜주지 않을 때 너희들의 삶은 이렇게 황폐하게 될 것이다. 황무지가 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이러한 삶의 결과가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이것을 막기 위해서 스스로 요새를 만들었습니다. 요새를 만들어서 그곳에 피했지만 이 요새가 그들의 보호자가 되지 못하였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에 보면요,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요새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삼 절입니다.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우리의 방식으로 우리의 힘으로 세운 요새는요, 절대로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없습니다. 그 요새는요, 우리를 지켜줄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요, 하나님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으면 하나님은 그 능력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힘으로 세운 요새에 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숨고 하나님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고 우리의 요새로 삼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육 절부터 십 절 이스라엘의 부르짖음과 하나님의 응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육 절의 말씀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떠났던 이스라엘이 다시금 하나님을 찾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미디안의 지배와 약탈이 칠 년 동안 계속되어 궁핍함이 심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궁핍하다라는 것은요, 원어적으로 보면 낮아지다, 보잘것이 없게 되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는요, 단순히 곡식만 없어 육체적으로 굶주리고 경제적으로 시달렸던 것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정신적으로 매우 피폐하게 되었음을 나타내주고 있는 단어를 바로 궁핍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를 증명하듯이 육 절과 칠 절에 두 번이나 연속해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들의 삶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이들의 삶이 얼마나 힘겨웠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표현입니다. 이러한 부르짖음에 하나님은요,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응답하세요. 선지자를 보내셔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와 사랑 그리고 구원을 다시 한번 그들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지금 이 모든 상황이 왜 일어났는지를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우리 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일, 야 내가 두려워할 필요 없어. 그들을 건넬 필요 없어. 야 그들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분명히 이야기했는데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않아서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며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성경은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언 삼 장 십이 절의 말씀, 매우 중요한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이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확인할 수 있습니까? 지금 이 하나님의 징계, 이 하나님의 그러한 분노, 하나님의 그러한 책망은요, 이스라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다 라는 것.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구나 라는 것. 이스라엘이 부르짖자 이들의 그 부르짖음을 외면할 수 없기 때문에 다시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아직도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성경은요, 우리의 하나님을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반복된 이스라엘의 실수 앞에서도 계속해서 이들의 말에 응답하시고 이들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셨냐면요, 우리의 하나님의 성품이 노하기를 더디어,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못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다라는 겁니다. 또한 약속하고 계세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죄 가운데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또다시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신다 라고 약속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사단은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야, 너가 그렇게 반복적으로 실수를 하는데, 너가 그렇게 반복적으로 죄를 짓는데 하나님이 너를 용서하실까? 야, 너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해봐. 하나님이 너를 용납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듯 우리의 감정과 같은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결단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사단의 음성에 속아, 그래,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어? 라고 머뭇거리지 마시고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힘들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 부르짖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넘어져도요, 계속 일어나세요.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여덟 번 일어나면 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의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우리의 삶의 문제, 우리의 넘어짐을 그냥 방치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우리의 삶의 그러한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권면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의 그런 성향대로 모든 것을 판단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삶의 기준이 우리가 아니어, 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점입니다. 세상이 이야기한다라고 할지라도, 세상이 용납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쫓아 살아가면 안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이야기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살아가는 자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준이 되어, 세상이 기준이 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살아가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주님, 반복되어 넘어지는 죄 가운데에 있는 주의 자녀들, 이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용서하지 못하고 우리는 용납할 수 없으나 우리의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주님, 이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주의 모든 자녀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우리의 삶의 모습을 회개하며 정결함을 얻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인하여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상의 말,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삶의 자리가 시작되는 월요일 날 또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월요일 날 만나요. 안녕. <laughs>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